여러분들.
와, 진짜 씨, 왜 나만 공격하냐?
또 함정이야. 왜 또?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나만 공격해, 꼭.
왜 세 개세요? 저 두 개네요.
아니, 레벨이 높잖아요.
아.
30분만 하고 국어한다. 자니?
빨리 가자. 여기 대리 있어가지고.
자, 한 번 더.
아, 왜 여기 없는
아, 씨, 상자 없어. 운 건빨 안 좋네.
네, 금방. 저기, 아!
야, 대리.
대리! 아!
야, 나 아까, 어씨. 죽을 뻔했어.
난 죽었어, 이미. 8비트까지 왜 있어?
어씨, 저 펜이 뭔데?
펜이 죽여야 되는데?
야, 펜이 지금 9개 먹었는데?
왜, 9개.
하나 먹었다, 씨.
<laughs> 내가 죽여야지.
안 돼. 안 돼.
얘한테 가면 되지 않을까? 개노잼. 죽고 나 있어. 저기! 로켓!
아, 일단, 불어.
맞아. 와!
상자 설치. 아! 야, 저 뭐야, 저 핵이야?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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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공격을 했어야지!
경고! 공격했어.
뒤로 빠졌으니까 공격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나 뭐지?
<laughs> 잘 됐네. 한 개 더, 한 개 더. 나 11개.
일단 그냥 불을 상자.
메가 상자!
응?
또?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제발.
오, 안 나왔어, 뭐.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응? 응, 안 나왔어.
아, 왜.
아, 제발 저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왜 이러, 이거.
제발.
아우, 죄송합니다.
안 떴어!
형은 별로 없는데.
일단 가봅시다.
에? 브롤로 그런데, 여기에서 피가 많은 건 그냥 센 엠프리모.
근데, 야, 상자 있긴 한데? 아, 저 사람 때문에.
응?
안 캐네?
안 크네?
빨리 캐. 여기 간 거야. 지금 돈이 좋아, 돈을 좋아.
오케이, 일단 갑시다.
어, 저기 한 개 더 있는.
이 뭐죠, 이거?
저기 불 있어요.
구멍 뭐죠?
죽여!
죽였어요.
에이!
아! 이겼네.
살려주세요. 네, 살려주세요.
아니, 왜 나만 죽입니까, 이거?
탄탄탄탄탄.
왜 나만 죽이는 것 같지?
참 이상하네.
아까부터? 사람 놀리냐?
일로 와. 죽을 수도 있어.
사람 놀리는 것 같아요.
여기, 야. 이 사람, 둘이 미치면서 다, 저기 불 있거든? 지금. 니타.
야, 니타 일단 죽이자.
아, 왜 아파요?
아. 아니, 잠시만, 아까부터 나 맞았는데 안 맞았는데 모르겠.
아, 아파. 왜 먼저 죽이는데? 왜 사람이 되냐?
아, 진짜 왜 아까부터 이래?
진짜.
아, 더럽다, 진짜.
일단,
이제 나온다. 전설의 필살기 나온다, 씨.
전설 필살기.
스파이크!
난 필살기가 친한데? <laughs> 아닌가?
가자.
내 필살기는 벨이다. 벨은 피가 조금만 그래도.
상자 더 있다. 가자.
여기 가자. 리코 죽여야 돼, 이거.
야, 리코가 우리한테 오는데. 와, 야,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얘 내 땅으로 오는데? 공격이? 우리 아니고.
죽였죠? 죽었는데? 뭐야? 포코, 고맙다, 포코야.
야, 포코 뭐야? 포코 뭐야? 포코.
포코 뭐야? 아!
포코 뭐야? 그래도 3등.
그래요?
그래도 3등.
한 명 더
그래도 3등이야!
트로피 두 개밖에 안 돼. 왜 그래?
야, 일단 리코 일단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선택해주자.
저는 이거 업그레이드, 이거 뭐야, 이거.
뭐 하세요?
업그레이드 하고, 템 가자 하고.
저 뭐냐, 저기,
야, 상자 없다.
와.
야, 이번 거는 좀 사면
사람 죽여야겠네요, 사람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응.
예. 여기로 안 간다.
야야야야, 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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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야. 야, 맥스. 근데,
야, 브록도 있는데. 망했는데.
오지마, 오지마. 프랭키 2000피 되는데? 아, 야.
야, 씨, 비비 없다.
오지마.
야, 저거.
혜성.
제키잖아.
제키,
야, 제키 죽여.
죽여. 아씨, 벽을 맞네.
어어. 야, 제시도 있는데? 오, 오늘따라 왜 이러니?
오늘따라 왜 이러니?
오씨. 얘들이 장난 아닌데?
저기 내 피 하는 거.
야야야야야야야, 제시, 제시.
야야야, 야야야야.
야, 제시, 제시. 야, 제시 온다고 해라고!
오지마.
저거 내 공격하면 피해야지. 야, 제시나 하자. 씨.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개빡침. 오, 저기, 내거, 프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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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랭키.
나 따라와.
이제 먹고. 오, 왜 저러 이상해. 저기 있네. 오지마, 얘.
야, 저거 안 가냐?
저거 안 까네? 포코, 아! 살려주세요, 되게. 죄송합니다.
때려.
왜 두 번 하지, 내가? 여기 포코. 여기 있다, 포코가. 포코 죽여버리겠음. 아, 어? 만두대리 있네? <laughs>
만두대리를 벌써 샀어.
9개인데, 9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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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라고.
아, 나 왜.
여기 한 개 있네요. 4개 됐어요? 포코 죽여야 되는데, 왜 너가 있니?
예, 대리, 대리, 대리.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이쪽이야.
야, 지금 내 팀이야, 아직.
내 팀이라고? 우리 합치면 내 팀이라고?
야, 벌써 체력이 많니?
많이야. <laughs> 저기 포코 죽여.
프랭크 장난 아니다.
죽여! 죽여! 얘 죽여야 돼.
다시. 포탑.
포탑. 뭐? 뭐?
네가 만만해?
너가 왜 비웃는데?
네가 만만해? 어? 네가 만만해?
내 것만 만만해?
오씨, 이 자식아, 만두 죽여, 만두.
만두 내리?
응.
만두 맛있겠네.
저 있다고, 앞에.
앞에? 저기, 아.
아, 저 있다.
아. 야, 내놔.
자, 죽여, 도망가.
그래, 고맙다.
응, 응.
고맙고.
어, 어. 쿵, 쿵.
어떠쿵.
빨리 죽여.
어떠쿵. 야, 야, 씨.
야, 얘 궁 쓴다!
궁 쏘?
야, 일단 가서 죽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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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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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에, 프림, 에, 프리모, 에, 프리모, 에, 프리모, 예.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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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공격 없음.
야, 이러면 안 된다. 가서. 대단. 오케이.
우와. 우와.
자, 오늘 여기까지. 뭉빠우, 뭉빠우.
와우.